그래서인지 요즘 미국 증시가 그래도 이제는 급락은 나오지 않아요.
예, 오르고 있어요. 예.
그래서 미국에서도 나오는 언론들 뉴스 보면 최악은 지났다 뭐 이런 이야기들, 뭐 공포지수가 이렇게 클 때가 1년 후에는 항상 수익을 주는 구간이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정말로 이런 상황일 걸까?
예. 맞습니다.
아니면 아직도 또 한 번의 어떤 충격이 있을까? 많은 분들이 좀 고민스러운 지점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주가는 항상 미래를 반영하니까 지금도 중국과는 아무런 해결이 안 됐지만 이제 그거예요. 결국 뭐 이미 다 아는 거 아니냐. 이 최악까지는 이미 반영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주식시장이 더 이상 뭐 이 관세 문제가 악재로 작용은 안 하는데 아시겠지만 그렇지만 관세 때문에 이 폭락이 나왔기 때문에 다 회복하려면 관세가 다 해결돼야 완전히 회복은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나스닥이요, 그 하락폭의 딱 절반 회복했거든요. 되게 애매한 자리예요.
네.
그럼 여기서 더 올라가려면 관세 중국과의 진전이 있어야 되고요. 거기다가 지금 주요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인데 실적 발표에서 이제 많이 검증을 해야 될 게 관세 영향 어떻게 될 것 같냐. 이거에 대한 이제 답변들이 나올 거거든요. 그걸 보고 대응을 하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미국 증시는 어쨌든 단기 낙폭 과대에서 좀 반등은 어느 정도 했고 지금 자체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하시는 것보다는 상황이 뭐 지금 당장은 뭔가 변화되는 건 전혀 없거든요. 그러면 주가는 좀 늘어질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뭐 급락할 이슈가 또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당장은. 그럼 여기서 주가는 그냥 지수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호재가 나오거나 악재 나오면 또 한 번 더 충격 다시 받는 거고, 생각지 않은 또 호재, 뭐 예를 들면 중국과 전면적으로 협상 타결해서 관세를 대폭 인하한다.
네.
이러면 이제 한 단계 레벨업 하는 거고. 근데 그거는 아직은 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지금 미국 증시는 지금은 저는 좀 접근하기보다는 좀 기다려야 된다.
네.
오히려 또 미국 주식을 최근에 그 기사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급락장이 또 엄청 사셨더라고요.
그러게 레버리지로.
예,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약간 줄여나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직은 잔파도가 됐든 뭐가 됐든 아직은 뭔가가 있다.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러한 급락장에서도 우리 한국 증시가 올해는 잘 버텨줬어요. 4월 달에.
네, 되게 괜찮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더 들고 가야 될까? 이제 좀 더 오를까라는 기대감이 생기는데 이게 또 전통적인 Sell in May가
그러니까요. 네. 5월에 팔아라. 근데
이게 고민이 돼요. 이거 5월 진짜 팔아야 되나? 이거 이제까지 데이터로 보면 5월 달에 빠지긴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참 고민스럽긴 한데, 네, 다만 한국 증시가 이게 계절성이 뭐 없는 건 아닌데 작년 내내 안 좋았거든요, 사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예, 그리고 올해도 뭐 썩 좋은 건 아닙니다.
작년에 너무 안 좋았죠.
근데 미국에 비해서 좋은 거지.
그리고 여전히 지수 2500밖에 안 되고 주가 싸니까 저는 뭐 떠나라가 아니라 그냥 이거는 업종에 따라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업종은 떠나는 게 맞아요. 맞을 것 같고 5월에 팔아야 되니까 전 업종 팔자 아닙니다. 5월에 사야 될 업종은 또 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업종 구분만 해서 대비를 하자. 저는 그러니까 미국이 좀 막혀 있는 상황에서 한국이 또 위를 뚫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5월까지는 뭔가 관세 협상하면서 기대감도 있지만 중국과는 안 되니까 뭔가 왔다 갔다 계속 할 것 같아요. 한국도 비슷하게. 그러면 그런 장세라면 결국엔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종목 장세 펼쳐질 것 같고, 또 한국은 6월 초에 대선이 있어요.
네.
대선이 있으니까 또 그것까지 보려는 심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단은 되게 단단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이제 경기 부양을 되게 세게 할 거거든요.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돈을 많이 풀 거기 때문에 하단은 단단하고 연기금도 계속 삽니다, 주식을. 그래서 밑은 되게 단단하기 때문에 종목 플레이하기는 되게 좀 좋은 장세 같아요. 그래서 5월에 떠나지 마시고 5월에 떠날 업종과 아닌 업종, 뭐 예를 들면 너무 올랐다. 예, 주가가 좀 너무 올랐거나 뭔가 관세 때문에 좀 불편해서 잘 안 보인다, 미래가. 그런 업종들은 좀 일부 팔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아까 뭐 우리 엔터주 얘기한 것처럼 한한령이 이제 해제되고 뭔가 이제 관세 영향은 없는데 올해 뭔가 실적은 좀 괜찮을 것 같고 그런 기업이나 업종들이 있다면 오히려 5월에 떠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통 10월에 사라 그러잖아요.
네.
그런 업종들은 10월에 사는 것처럼 5월에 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격언을 믿지 마시고, 예, 업종별로 좀 나눠서 한번 대응해보자. 5월 증시도 그냥 밋밋할 것 같고 기업에 집중하는 그런 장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국 증시도 이제 좀 대선 기간이다 보니까 한국 증시의 어떤 활성화, 부양 대책에 대한 여야 혹은 1당, 2당에서의 그 어떤 정책들, 대선 공약들이 막 쏟아져 나오지 않겠냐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또 뭐죠?
네. 네, 네.
추경, 예, 그 다음에 또 금리 인하, 이걸 호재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 어떻게 이 관점을 가져야 됩니까?
예, 추경. 네. 아, 이거는 굉장한 호재로 봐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기본적으로 금리를 낮추긴 했지만 금리는 이제 이 효과가 늦게 나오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한 이유가 우리나라 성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 추경은 효과가 되게 빠릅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22년까지 추경하고 중단됐어요. 지금 이제 이번에 하면 3년인데 이번에 12.2조는 그 산불이나 우리나라 좀 안 좋은 이슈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 극복하는 특별 편성이에요. 그래서 요건 경기랑 좀 무관해요. 그래서 이걸로는 효과가 크지 않고, 이거는 이 정도 투입하면 GDP가 0.1% 성장한대요. 효과가 좀 제한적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안 좋았던 걸 막는 정도 효과고, 민주당에서는 35조까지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최소 30조 이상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대규모 추경은 반드시 지금 해야 되고, 뭐 미국이 지금 증시가 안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기본적으로 지출 줄이는 국가는 투자를 안 하셔야 돼요.
음,
지출을 줄인다는 건 경기를 옥죄는 거예요. 긴축이에요, 긴축.
그렇죠.
되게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작년까지 바이든이 얼마나 지출 많이 했어요. 막 이것저것 했는데 트럼프 바뀌자마자 돈 푸는 거 줄여버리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미국 증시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독일이 돈 풀죠. 중국 돈 풀.
독일 증시 장난 아니에요.
예, 장난 아니죠. 돈 푸는 국가로 가셔야 돼요, 사실. 그 다음에 저기 중국. 중국도 뜨거웠죠, 한참.
그렇죠.
홍콩 증시. 그 다음에 대기하는 국가가 지금 우리나라거든요. 그래서 아직 규모는 결정 안 됐지만 대선이기 때문에 또 명분도 생겼고, 그리고 많은 분들 설문조사 해보면 다른 거 다 떠나서 무조건 경제 살려라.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1순위예요.
음.
그냥 어느 국민이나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돈을 풀 수밖에 저는 없다. 그러면 돈 푸는 국가는 물론 원화 가치가 떨어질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환율에 제일 더 중요한 게 경기거든요. 경제 펀더멘탈이 살아나면 그 나라 통화 가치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결국 올해 국내 증시가 저는 미국보다는 더 좋을 수밖에 없다. 그 부분에서 모멘텀들이 충분하고, 근데 오늘 제가 좀 놀랬던 게 한국은행 총재가 오늘 그 인터뷰한 걸 봤는데 한국판 양적 완화도 고민하고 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는 기축통화 국가가 아니라서 하기가 어렵잖아요.
어. 그렇죠. 그리고 한은 총재 같은 경우는 기재까지 계속해서 부동산에 대한 염려 때문에 못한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물론 한다는 건 아니고 진지하게 뭔가 이런 것들도 고민할 때가 왔다.
음,
그 얘기 뭐냐면요. 한국이 그만큼 앞으로 몇 년간이 너무 안 좋다는 얘기예요. 이대로 그냥 냅둬버리면.
그렇죠.
그러면 그 얘기에 나온 건 양적 완화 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기축통화가 아니기 때문에 하기는 좀 어렵지만 결국 한국은행 총재의 그 고민은 그거예요. 성장률을 무조건 끌어올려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한국은행이 생각보다 금리 더 많이 낮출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상. 원래 올해 3번 낮추는 게 좀 시장의 예상인데 4번 낮출 것 같고 더 낮출 수도 있어요. 지금 분위기면. 그리고 여기다 이제 추경까지 주문을 준 것 같아요. 정부가 더 좀 풀어라.
음, 네.
예, 그래서 저는 한국은행 총재 그 인터뷰를 보면서 아, 올해 국내 증시 좋을 수 있겠다. 돈을 더 풀어.
그렇지. 이런 얘기를 할 정도면 추경을 강하게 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예, 강하게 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거기다 좀 관세 때문에 수출까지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이제 명분이 생겨서 내수 부양은 뭐 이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올해 그런 모멘텀 한번 계속 기대를 해보자, 예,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우리 한국 증시는 상당한 호재일 수 있겠네요. 네.
네, 돈을 많이 풀 수 있기 때문에.
상황은 너무나 안 좋아서 만들어지는 거긴 하지만.
예, 근데 사실 뭐 아시겠지만 코로나 때도 그렇고 옛날에 금융위기 때도 최악이지만 주가가 V자 반등 나온 게 돈 풀어버린 거죠.
그렇죠. 음.
엄청나게. 이제 그런 효과를 좀 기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1분기 기업 실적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의외로 좋은 기업들도 좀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지금 실적 시즌.
일단 1분기에 좀 나눠서 생각할 게 뭐냐면 관세 영향 없는데 여전히 좋은 게 있어요. 이제 대표적인 조선, 조방이라고 그래요. 방산. 이쪽은 관세 피해도 전혀 없지만 역시 예상보다 훨씬 좋은 실적. 여기는 계속 꾸준할 것 같아요.
네.
실적이. 근데 다만 주가 측면에서는 조금 많이 올라서 이제 그게 좀 부담이고, 두 번째는 실적은 좋은데 안 믿는 실적이 있어요.
많이 올랐죠.
이게 그게 뭐냐면 이제 관세 때문에 관세 때문에 좋아진다는 게 뭐냐면 관세 부과 전에 미리 산 거예요.
네. 그치, 가수요 때문에.
예, 가수요 때문에. 그걸 지금 그게 드러난 회사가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반도체 회사.
반도체 미리 사나 봐요, 지금. 하반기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관세 부과하면 반도체값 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 고객들이 미리 좀 사나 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런 실적이 좋으면요, 투자자들이 그냥 이거를 믿질 않습니다. 아무리 실적 좋아도 이거 하반기에 꺾일 텐데. 그래서 그냥 관망해 버려요. 그래서 좀 안타깝지만 삼성과 하이닉스 좋은 실적 냈는데 지금 주가가 못 가는 거, 현대차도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실적 자체는 평가는 좋지만 향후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어서 주가는 조금 약간 당분간 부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제 마지막이 그거죠. 지금은 안 좋지만 앞으로 좋아질 섹터들, 그런 섹터들인데 거기에 대표 주자가 건설주.
네.
건설주들 실적 1분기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주가가 오릅니다. 왜냐하면 1분기까지는 좀 옛날에 비싸게 좀 이제 자재비가 들어간 그런 공사들이 끝나나 봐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2분기부터는 이제 좋아질 거고, 그리고 관세랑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국내 주택 이 대표 기업들은. 그렇기 때문에 건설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실적 발표가 조금 안 좋았지만 오히려 반대로 주가는 올라가는. 그러니까 결국엔 이 세 가지 틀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좋았던 게 좋은 거, 아니면 그 관세 때문에 좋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우리가 좀 물음표를 줄 수밖에 없는 거, 지금 안 좋지만 관세 영향 없고 앞으로 좋아질 거. 근데 안타까운 거는 2차 전지가 좀 여전히 좀 안타까운 게, 2차 전지 실적 안 좋은 건 다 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안 좋아요. 실제로 안 좋은데, 이게 안 좋으면 보통 이제 앞으로 좋아진다 기대 있으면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요. 아직도 시장이 안 믿어요. 2차 전지 이거 바닥 맞아?
더 나빠질 수 있어.
네, 더 나빠지고 여기도 관세 영향 안 받을 수도 없고, 그래서 좀 가장 안타까운 업종 중에 하나가 지금 2차 전지고, 이걸 또 알다 보니까 외국인이 계속 공매도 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2차 전지는 지금도 안 좋지만 도대체 언제쯤 좋아질까, 이거에 대한 의문을 아직은 해소를 못 해줘서 좀 시간이 걸리고, 이 부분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도 좀 안 좋죠. 시총이 큰 업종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모든 업종이 다 똑같은 게 아니라 각각의 업종마다 다 지금 성격들이 달라서 그런 걸 잘 구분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대선 시즌이기 때문에 뭐 정치인주, 정책주, 뭐 여러 가지 뭐 그 급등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어쨌건 이 순간의 테마로 끝나지 않고 이 정책이 결국 이어지면서 뭔가 강력한 성장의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섹터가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네. 근데 요즘에 이제 그 약간 그 정치 테마도 예전과 좀 달라진 게 옛날엔 그냥 인물 테마가 너무 많은데 요즘에는 그러지 않고 어떤 후보가 이제 정책 얘기를 하면 그런 거에 따라 움직이는데 어쨌든 저는 그런 정책 테마는 괜찮다고 봐요.
그치, 인물 테마였죠.
그래서 가장 이제 많이 얘기 나온 게 누구나 뭐 공통적 얘기 AI예요, AI.
AI.
그래서 AI에 대한 지원은 계속 이어질 것 같아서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AI 소프트웨어 기업들 있잖아요. 그런 쪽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저는 그리고 두 번째 이것도 공통적일 것 같은데 결국 부동산을 부양하기 좀 어렵죠. 가격이 오를까 봐.
음,
근데 건설 경기는 부양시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번에 GDP가 마이너스 0.2% 역성장 났는데 거기서 제일 안 좋게 나온 게 건설 지출이에요.
네.
지출이 줄어버렸어요. 근데 건설은 고용 효과가 되게 큰 산업이에요. 여기 조금만 이제 부양을 해줘도 고용 창출 효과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그 대선 후보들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마 추경 쪽에서도 건설, 뭐 예를 들면 뭐 인프라를 깐다거나 그런 뭐 재개발을 좀 촉진시킨다거나 그런 정책들이 좀 빨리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건설 쪽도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괜찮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
요즘 건설주들이 상당히 많이 올랐던데 이러한 기대감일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경기도 지금 사실 나쁘지 않잖아요.
음,
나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적도 이제 앞으로 나아질 거고, 제일 중요한 게 지난 3년간 착공이 너무 줄었어요.
네.
아파트 착공 못 했잖아요. 근데 그걸 만회하려면 이제 착공 들어가야 되고 거기에 정부 정책까지. 그래서 건설주 좋고, 이렇게 건설주 좋으면 또 이런 게 늘어나면 시멘트 같은 거 있잖아요. 건자재도 좋아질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은 이제 정책의 수혜를 받을 것 같고, 이제 마지막 한 가지가 원래는 지금 이제 민주당이 만약에 이제 이재명 지금 후보가 집권을 하게 되면 가장 큰 피해를 보는 업종이 원전주거든요.
그렇죠.
옛날 같으면 아시겠지만 민주당은 탈원전 정당이잖아요. 근데 정책을 바꾼 것 같더라고요.
음,
친원전, 그러니까 완전 친원전은 아니더라도 원전을 반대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전주 이렇게 투자하신 분들은 정부 리스크는 좀 이번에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왜냐하면 정권 따라서 원전이 됐다 안 됐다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너무 변동성 큰데 이번에는 그런 부분은 없어요.
네.
그리고 원전은 기본적으로 전 세계가 지금 대부분 친원전으로 가니까 한국이 이번에 체코 수출도 앞두고 있고 많은 분야에서 다른 나라의 방산처럼 수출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원전도 한번 정책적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모신 우리 염승환 이사님, 오늘도 좋은 인사이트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